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삶의 희망이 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찬양 하나 부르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오늘도 귀한 찬양입니다. 오백사십육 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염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나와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여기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삼 절 주 <clears throat> 아멘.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영원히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아주 귀한 찬양이었습니다. 오늘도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아주 귀한 찬양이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하나 듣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좀 긴 성경이지만 함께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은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이십칠 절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림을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하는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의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걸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삼십이 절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어, 히브리서는 십일 장은, 십일 장은 계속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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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끝에 사십 절까지, 어, 십일 장 일 절부터 사십 절까지는 계속 믿음의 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오늘 말씀은 믿음의 결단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어떤 결단을 해야 하는가 상황을 만나게, 만나게 됩니다. 구약은 모세의 하나님 앞에 십자가를 지는 결단을 하였습니다. 우리 첫째, 정확한 판단을 해야 된다는 뜻이죠. 모세는 바른 판단력을 가졌죠. 믿음의 사람들은 성령에 의해서 바른 판단력을 갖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 없이, 없는 자들은 주님 뜻을 이루는 삶을 외면하고 자신의 육신의 소욕에 따라 결단할 때 많이 실패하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즐거움 결단입니다. 모세는 비록 낙관적 즐거움에 대한 바른 견해를 가졌습니다. 이십오 절 보니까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영광을 위해서라면 고난을 감수해야 된다는 뜻이죠. 세 번째는 거룩한 가치관입니다. 모세는 바른 가치관을 가졌습니다. 이십육 절 보니까 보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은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라고 하였습니다. 불신앙자는 바른 가치관을 갖지 못합니다. 바른 판단력과 바른 즐거움, 바른 가치관을 우리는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믿음의 판단을 주시고 믿음을 견고하게 하나님께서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